경찰이 무자본 갭투자 방식으로 전세 사기를 벌여 32명에게 81억 원의 피해를 입힌 임대업자와 부동산업자 등 총 51명을 검거했습니다. 서울경찰청 광역수사단 금융범죄수사대는 2019년 7월부터 2020년 1월까지 정상적인 주택을 중개하는 것처럼 세입자들을 속여 전세 사기를 벌인 A씨와 B씨 중개보조원 C씨를 사기 등의 혐의로 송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의 범행은 전형적인 무자본 갭투자 전세 사기 유형으로 집주인 A씨는 사촌관계인 공인중개사무소 중개보조원 B씨, C씨와 함께 정상적인 주택을 중개하는 것처럼 세입자들을 속여 A씨 명의로 주택을 취득했습니다. 중개보조원 B씨와 C씨가 실제 매매가액보다 높게 설정된 보증금으로 전세 계약을 체결할 세입자를 구해오고 계약이 체결되면 A씨에게 주택 소유권을 이전시켰습니다. 이때 입금받은 전세보증금과 실제 매매가액이 차인 만큼을 리베이트 명목으로 나눠 가졌습니다. 이들은 6개월간 일주일에 한 채꼴로 주택을 매수하고 한 채당 약 1,500만 원에서 2천만 원의 리베이트를 지급받았습니다. 사촌 형제가 받은 범죄 수익은 3억 5천만 원이고 C씨의 수익은 2억 5천만 원 규모로 집계됐습니다. 수익금 대부분은 고급 수입 자동차를 리스하거나 투자, 유흥비 등으로 탕진한 것을 확인됐습니다. 경찰의 수사가 시작되자 휴대전화를 해제하는 등 잠적한 사촌 형제는 경기도 평택의 건축회사 기숙사에 동거하며 현장 근로자로 재직하다 경찰에 체포되어 구속됐습니다. 또한 경찰은 지난해 10월 서울의 한 호텔에서 사망한 빌라왕 사건을 수사하던 중 일부 임차인이 부동산업자에게 리베이트를 요구해 지급하고 있는 정황을 포착했습니다. 고의로 보증금을 부풀려 체결한 전세 계약서를 근거로 지난 9월부터 보증보험사에서 과다한 보험금을 받아 챙긴 임차인 3명과 공범 45명을 검거했습니다. 이들은 일부 부동산업자들이 전세 세입자를 구하는 과정에서 이자 지원비 등의 명목으로 전세 보증금의 일부를 돌려준다는 사실을 파악했습니다. 또한 이 경우 전세 계약서는 실질적으로 자신이 부담했던 금액보다 더 높은 보증금액으로 작성되지만 보증보험만 가입할 수 있다면 이 금액을 모두 돌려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전세 보증금이 입금된 날 차명 계좌 등을 활용해 2천만 원 상당의 리베이트를 환급받고 전세 계약이 종료되는 시점부터는 주택도시 보증공사에 부풀려진 전세 계약서를 근거로 보증 이행을 청구해 총 8억 2,800만 원을 챙긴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보증보험사로부터 과다보험금을 받아낸 전세 사기 사건이 더 있을 것으로 보고 수사력을 집중할 계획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는 정치권 뉴스 총선 관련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제가 지난 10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관련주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서 절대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전쟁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전쟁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많은 종목도 아니라 흥구석이라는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요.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0월 초에 문자로 흥구석이를 소개시켜드리고 실제로 한 달도 안 돼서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이 정치권 뉴스, 특히나 총선 관련 뉴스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2024년 4월에 실시되는 총선이 점점 다가오게 되면 총선 관련 뉴스가 쏟아지게 되고 정치 종목들이 반드시 급등을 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주목을 많이 받게 되는 인물과 국가정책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냐면 지난번과 같은 방식으로 이번에는 총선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 총선과 맞물려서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주식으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총선 관련 정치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8109-2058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총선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010-8109-2058번으로 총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하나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